김정호 선생이 아직 어렸을 적 산길을 가던 중이었습니다.
어? 길이 두 개네?
어린 김정호는 지도를 꺼내 살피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지도는 잘못되어 있었습니다.
이?
김정호 선생은 지도를 만들기 위해 전국 방방곡곡을 누볐습니다. 이렇게 조사된 우리나라의 모습은 목판으로 만들어졌고 이것을 다시 종이지도로 찍어내게 되었습니다. 이 지도의 편찬은 조선시대 지도학 발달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.